코로나19 원격 수업 예절. 원격 수업 시 지켜야 할 예절에는 무엇이 있을까요? 학생 자치회와 함께 지금부터 알아봅시다. 첫 번째, 원격 수업 시 지켜야 할 예절. 수업 시간 엄수는 필수. 수업 시간에 늦지 않기 위해 수업 시작 3분 전 대기실에 입장하는 센스도 중요하겠죠? 비디오는 항상 온으로 켜두는 거 잊지 않으셨죠? 수업 시간에는 선생님께 얼굴을 정면으로 보여드려요. 수업 시간 태도는 생기부에 반영된다는 사실을 잊지 마세요. 천장이나 다른 곳을 비추는 것도 안 됩니다. 그리고 집에서 마스크는 벗어주세요. 두 번째, 카메라와 마이크가 안 되는 경우 선생님께 양해를 구하는 것은 물론 문제 사항 및 사용 가능한 날을 말씀드려요.
안전한 원격 수업을 위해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원격에서도 안전하게 지내요. 먼저 사이버 폭력 예방 부분입니다. 사이버 폭력 예방을 위하여 수업 내용과 채팅, 교사 및 학생의 얼굴을 임의로 저장하거나 편집하고 유포하는 것을 금지합니다. 이는 엄연히 사이버 폭력과 학교 폭력이며 세교인 여러분의 노력으로 지켜나가야 할 수칙임을 기억하고 준수해주세요. 두 번째로 저작권 보호 부분입니다. 수업 시간에 선생님께서 사용하시는 글, 그림, 영상 등의 저작물은 저작권법 제25조 2항에 따라 보호를 받고 있어요. 선생님께서 힘들게 만드신 저작물은 수업 시간에만 이용하도록 하고 그 외에 필요한 경우 선생님께 미리 양해를 구합니다. 수업 시간 이외에 저작물을 공유하거나 게시하는 등의 행위는 저작권법에 의해 처벌받을 수 있음을 기억해주세요. 마지막으로는 법률 위반으로 인한 책임은 모두 자신이 져야 한다는 것을 잊지 마세요. 세교인 여러분의 수준 높은 행동과 바르고 안전한 학교 생활을 기대합니다. 이상 세교고등학교 학생자치회였습니다.